네, 안녕하세요. 김성철입니다. 자, 금일도 의료 에이아이 관련주 이 루닛 중요한 내용만 빠르게 설명드릴 건데요. 현재 이 루닛에 투자 중인 분들이시라면 꼭 알고 있어야 하는 중요한 내용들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영상 시작 전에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, 바로 본론으로 넘어와서 현재 이 루닛에 투자 중이신 분들은 당연히 수익을 보려고 루닛을 매매했을 거예요. 이 수익을 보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돼요? 당연한 말이지만 저점에 사서 고점에 팔아야 합니다. 하지만 이 주식이라는 건 누군가는 수익을 보면 누군가는 이 손실을 가져가는 구조죠. 그렇다면 여기서 생각을 해야 합니다. 단기 투자로 빠르게 수익을 보고 빠져나올지, 기업을 믿고 장기 투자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할지요. 그러기 위해서는 이 루닛이 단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인지 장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인지 판단을 해야겠죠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현재 놓여져 있는 상황만 봤을 때는 이 루닛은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자에 적합한 종목입니다. 이 차트 한번 보시면 루닛 같은 경우는 바닥에서부터 이 고점까지 무려 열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습니다. 그리고 루닛의 이러한 상승은 실적, 자, 실적이나 회사의 기술력으로 인한 상승보다는, 자, 기술력으로 인한 상승보다는 세력들의 매집과 사람들의 기대감으로 인한 상승이 나왔던 거죠. 쉽게 말해서 이 거품이 끼어있던 상태라는 건데 왜 그렇게 판단을 하느냐? 보시다시피 이 바닥에서부터 상승하는 과정에서 뭐 틈틈이 이 거래량이 터진 세력들의 매집봉이 보이긴 하지만 거래량이 꾸준하게 나온 적은 없습니다. 자, 누군가는 몰래 이 바닥에서부터 주가를 모아왔고 자기들이 팔 시점에 맞춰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켰다는 거죠. 역시나 이 주가가 급등하기 시작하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개인 투자자들은 그제서야 이 루닛이라는 종목을 알고 기대감에 차서 뛰어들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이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의 평단가가 이 바닥이 아닌 이 고점에 있는 거예요. 영상을 시청 중인 대부분의 분들도 이 가격대에 루닛을 매매하셨을 거고요. 그리고 정말 단순하게 놓고 봐도 현재 이 루닛의 시가총액 같은 경우는 일조 원을 넘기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번 연도 실적은 어떨까요? 아직 사 분기가 남아있긴 하지만 이 삼 분기, 자, 삼 분기까지의 매출액은 백구십육억입니다. 물론 이 전년 삼 분기까지와 비교해서는 뭐 성장하긴 했지만 이 영업이익, 자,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에서도 손실이 크게 증가했죠. 그걸 떠나서 애초에 이 매출액 이백억, 삼백억 내면서 이익에서는 이 적자만 내고 있는 기업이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어간다는 건 이 고평가, 자, 고평가 됐다고밖에 볼 수 없는 상황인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루닛이 장기 투자, 자, 장기 투자보다는 단기 투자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 건데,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보자면 바닥에서부터 큰 실적 없이, 자, 큰 실적 없이 열 배 이상이나 오른 주식이 앞으로도 더 오를 확률이 클까요? 떨어질 확률이 클까요? 사실 여러분들도 정답을 알고 있을 겁니다. 거기에 더해서 최근 이 루닛에서 발표한 게 뭐예요? 바로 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죠. 만약에 이 기업이 실적이 있고 돈이 많다면 굳이 이 증자를 통해서 자금을 마련한 이유가 있을까요? 증자를 통해서 사람들을 모으고 자금을 마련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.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국내 주식에서 이 세력들, 자, 세력들과 기업은 무조건 한통속입니다. 이번 증자를 통해서 이 기업에서는 이천억, 자, 이천억이라는 자금을 마련했고 이 세력들은 여러 개인 투자자들을 유무상증자에 참여시키면서 자기들의 물량을 받아줄 사람들을 만들었습니다. 결국 피해를 보는 건 저희 이 개인 투자자가 될 거라는 거죠. 뭐 당연히 아직까지는 이 주가가 무난하게 흘러가다 보니까 안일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폭락, 자, 폭락은 걷잡을 수 없이 한 번에 찾아올 겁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루닛, 자, 루닛이 이 단기 투자에 적합하다고 말씀드린 이유는 이 유상증자, 자, 유상증자, 무상증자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주가는 하락도 하고 상승도 할 거기 때문이죠. 이거보다 좋은 단기 투자 재료는 없습니다. 무슨 말이겠어요? 지금 투자 중인 분들도 이 타점만 잘 잡는다면 충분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는 뜻이에요. 현재 루닛 같은 경우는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참여에 대한 권리는 종료되었고 이 십일월 이십사일 유상증자 그리고 십이월 일일에 무상증자 신주 상장만을 남겨놓고 있죠. 이 물량이 시장에 풀리고 거래량이 터지는 순간 주가는 다시 바닥까지 내려올 확률이 큽니다. 지금 주가가 바닥을 가지 않고 이 허리에서 버티고 있는 건 세력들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에요. 왜 남아있겠어요? 당연히 세력들도 바닥에서 주가를 끌고 올라온 만큼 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에 자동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. 이 신주가 상장을 해야 다 팔고 떠나죠. 그래서 주가가 버티고 있는 거지, 진짜 건전하게 이런 열 배가 넘는 상승이 나왔던 거라면 증자가 발표되더라도 계속 올랐어야죠. 떨어지지 않고. 이번 증자 같은 경우는 그냥 기업과 세력의 돈벌이 수단이었을 뿐이에요. 하지만 제 말을 잘 생각해보면 이 세력들이 남아있는 한 주가를 떨어뜨려서 바닥에서 팔고 싶을까요? 아니죠. 비싸게 팔고 싶을 겁니다. 바로 그걸 이용해서 저희 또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건데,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혼자서 매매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헷갈리실 거예요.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 루닛의 유상증자와 무상증자가 상장하기 전에 어느 정도 비중은 덜어내야 하는 게 맞습니다. 이미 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에 대한 신주 배정 기준일은 종료되었기 때문에 지금 가지고 있는 비중을 덜어내더라도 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물량은 자동적으로 들어와요. 막말로 이 세력들도 비중을 정리하면서 리스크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이 개인 투자자들이 비중 관리를 안 한다? 정말 위험한 행동입니다.
물론 영상에서 얼마에 사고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매매하신 분들마다 이 평단가, 자, 가지고 있는 평단가가 전부 다 다를 거예요. 자, 그래서 공통되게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 소통방, 자, 소통방을 하나 개설해 놨는데 이 소통방 안에 들어오셔서 일 대일로 질문 주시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타점, 자, 타점 잡아드리고 있고 지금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이 종목 추천도 매일매일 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다 보신 후에 어렵게 문자로 연락 남겨주고 그러실 필요 없이, 자, 영상 밑에, 영상 밑으로 내리시면 이 설명란과 댓글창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 한 번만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들어와 주시고요. 아, 참고로 주말이나 장 종료 이후에는 운영을 하지 않기 때문에 장이 열릴 때까지 기다려주시면 됩니다. 자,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이 뉴스 한번 보시면 루닛 같은 경우는 지난 팔월 기자 간담회에서 이 이천삼십 년도까지 매출 십조 원, 영업이익 오조 원을 달성하겠다는 자신감을 발표했죠. 자, 이날 발표에서는 어떻게 매출 십조 원을 만들어내겠다 자세히 발표했던 건 아니지만 현재 주요 사업수단인 이 루닛스코프와 루닛 인사이트를 제외하더라도 이 의료시장과 이 에이아이 시장을 접목시키면서 여러 사업을 통해 매출을 발생시킬 거라고 말을 했죠. 뭐 엄청 뜬구름 잡는 소리는 아닌 게 실제로도 이 루닛 같은 경우는 미국 암 프로젝트, 이 캔서 문샷, 자, 캔서 문샷 등에도 참여하면서 인지도를 만들어내고 있어요. 이 루닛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기술력으로 자, 엠알아이 시장, 자, 엠알아이 시장과 이 신약 개발에도 뛰어들면서 성장할 거라고 하는데, 자, 현재 이 루닛이 목표하고 있는 매출액 십조, 영업이익 오조 같은 경우는 이 국내에서는 찾아보기 힘들고 미국의 의료나 제약 쪽에서는 이 십조, 오조 하는 기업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자, 적게는 이 오십조 원에서 많게는 뭐 백삼십조 원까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는 뜻은 이 루닛이 이천삼십 년도까지 목표한 매출을 보여준다면 시가총액이 오십조, 백조도 충분히 갈 수 있는 기업이란 뜻이겠죠. 그렇게 된다면 이 루닛은 코스닥이 아니라 국내 주식시장에서도 시가총액 오 위 안에 드는 기업이 되는 거예요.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는 미래성이 있어 보이고 투자의 메리트가 있어 보입니다. 하지만 저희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무것도 모르고 가만히 뭐 오 년, 십 년 동안 주식을 들고 있을 수는 없는 거잖아요. 저희한테는 미래보다 중요한 게 현재입니다. 뭐 정말 오 년, 십 년 뒤에는 이 기술력이 발전돼서 이 목표 매출을 달성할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현재로선 조금 현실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어요. 이 의료 에이아이. 자, 의료 에이아이라는 것 자체가 다른 에이아이들과는 달리 생산성을 높여주는 기술로 이용되는 게 아니라 이 판단 자체를 대신해주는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그 판단이 정확하게 일치한다고 확신할 수가 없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의사, 자, 의사의 입장에서도 당연히 이 에이아이 기술을 도입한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인력을 사용해서 확인이 필요합니다. 어, 만약에 이 백 퍼센트, 자, 백 퍼센트로 의료 에이아이만 믿고 수술을 진행했는데 그게 잘못된 결과로 나온다면 책임은 아직까지는 의료 에이아이 기업이 아닌 의사에게 달려 있으니까요.
그렇기 때문에 이 의료 에이아이라는 것 자체가 당장에 엄청 활성화되긴 힘든 겁니다. 당연히 뭐 기술이 발전하면서 에이아이가 사람보다 더 확실하게 백 퍼센트로 문제를 잡아낸다면 엄청난 매출 성장이 나오고 세계적인 기업으로 자리 잡을 수 있겠죠. 하지만 이 미래에 대한 기대감과 현실은 조금 다릅니다. 어, 지금만 하더라도 이 에이아이에 대한 불신들이 많은데 이 목숨이 달린 의료는 어떻겠어요? 사람들이 의사가 아닌 이 에이아이한테 모든 진단을 맡겨놓고 가만히 있진 않을 거라는 말이죠. 그래서 당장에는 이 루닛이 엄청나게 성장하긴 힘들다고 말하는 거예요. 물론 미래에는 다르겠죠. 하지만 현실을 보라는 거예요. 지금 인터넷에 이 루닛만 검색하더라도 뭐 혁신 의료 기술이라든지 해외 기관의 솔루션을 공급했다든지 이런 호재들이 넘쳐나오고 있습니다. 그런데 주가는 어때요? 뭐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나요? 아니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이 호재성, 자, 호재성 뉴스들을 부각시키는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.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세력들, 자, 세력들이 유상증자와 무상증자 물량이 상장하기 전까지 이 주가가 떨어지지 않게 노출시키고 있는 중이라는 거죠. 뭐 당연히 주식의 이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루닛이 떨어지지 않고 계속해서 뭐 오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전부 다 잃고 후회하는 것보다는 조금 덜 벌더라도 이 비중을 덜어내면서 리스크 관리를 해야 하는 게 맞는 행동이라는 거예요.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당연히 실천에 옮기기 어려운 거 알기 때문에 이 소통방 개설해 놓은 거고, 이 소통방 참여하셔서 일 대일로 질문 남겨주시면 언제 사고 언제 팔아야 하는지 이 타점 상세히 안내해 드릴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들어와 주시고요.